오늘의 대결은 애니 포켓몬스터에 등장하는 포켓몬 메가레쿠쟈와 애니 디지몬 시리즈에 등장하는 디지몬인 밀레니엄몬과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메가레쿠쟈는 전설의 포켓몬인 레쿠자가 진화한 드래곤 타입으로 하늘에서 지구의 안과 밖을 지키며 운석을 먹어서 에너지를 사용해 진화까지 하였고, 아주 강력한 파괴광선을 사용하며 날씨의 특성인 안개류도 불러올 수 있는데, 그 외에도 운석을 파괴한다든지 우주에서 온 포켓몬인 테오키스도 압도할 정도입니다. 밀레니엄몬은 파워드라몬과 여러 강력한 디지몬의 데이터로 융합된 존재로 아파트 정도 크기의 워그레이몬을 압도할 정도의 거구를 가졌으며, 양 어깨에선 아주 강력한 화염 속성의 캐논을 쓰는데 그 위력이 대지가 불타오를 정도고, 그 외에도 다른 디지몬들을 흡수해 회복하며 더욱 강력한 시드 밀레니엄몬까지 진화가 가능합니다. 전설의 포켓몬 메가레쿠자와 궁극의 디지몬 밀레니엄몬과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